라메르 갤러리로 가겠습니다. 인사동 갤러리 라메르로 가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엊그제 오픈식 할 때도 왔었어요.
네, 네네.
늘 이제 인사동을 다니니까 어, 그때는 굉장히 조심스러웠는데 이제 오늘하고 월요일 날까지 전시를 하죠.
네, 끝나죠. 네.
선생님, 이 전시가 어떤 전시회입니까?
음, 네네.
듣기로는 팔순 기념?
기념으로 아이들이 저기 만들어준 기념이거든요. 이제
아, 그럼 팔순 잔치는 하셨어요?
할 거예요.
아, 그건 그거대로 일요일 날?
일요, 일요일 날.
이번 주 일요일 날이요?
네. 네네.
여기서?
아니요, 신라호텔에서.
아, 신라호텔에서. <laughs> 아, 좋은 데서 하시네.
네네.
<laughs> 잔치도 하고 선생님 평소에 그려놓은 작품 전시회도 하고 또 이벤트가 또 뭐 있습니까?
네.
놀러도 갑니까? <laughs> 놀러.
놀러는 못 갑니다.
선생님은 평생 그림을 그리셨나요?
그림을 육십 대부터
아,
산수화, 한국화, 서예, 꽃꽂이 하다가 이제 칠십 대에 이제 유화로 들어갔죠.
이야, 이제 그 산수화 다 떼시고 유화로 들어오셨어요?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좋던가요, 선생님?
네네. 유화를 그립대요.
아니, 그 이제 그림에 이제
아, 제, 아, 제, 저희 성격하고 맞는 것은 산수화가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이 유화는 이제, 이제 냄새도 나고 좀, 예.
네, 타, 네, 터치가 아주 크-, 큰데, 그래서 저희 작품에는 산수화의 그 기질이 많이 들어있어.
아, 작품에,
그래서 저를 지도해 주신 선생님이 저의 그림은 어, 그게 있다고 이러고.
음, 어, 산수화를 기본으로, 배경으로, 기본으로 바탕을 둔, 아, 사실은 그 그림에 뭐 산수화니 한국화니 서양화니 경계가 요즘엔 좀 무너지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죠?
네, 네,
예, 예. 그러면 선생님 작품 한번 살짝 볼까요?
네네.
예, 이쪽에?
이 사진은 선생님, 선생님이죠?
네, 저희, 저희 남편하고
예, 젊으셨을 때? 예. 아, 이렇게.
사십 년 전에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을 아빠하고 여행을 갔어요.
예. 아,
아빠가 거기서 의사 학교가 있었거든요.
아빠가 아니죠. 남편이죠.
남편이. <laughs> 네.
<laughs>
그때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카메라에 이게 날짜가 적혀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보고, 네, 그래서 아, 한번 내가 다시 한번 그려봐야겠다 해갖고 그래서 이렇게 사십 년이 된 거예요.
어, 예. 기록을 하는 거죠. 어, 예. 아, 사십 년 후.
<laughs>
사십 년 전이지 왜 후예요? 사십 년 전.
네, 네.
그죠? 예, 후가 아니고 사십 년 전인데. 예. 여기는 세느강.
여기는 프랑스에 우리 딸들하고 손녀들하고 일주일 여행을 갔어요.
예. 예. 아, 가까이 오셔야 제가 저기 선생님 목소리가 들어가서.
네네.
그 다음에,
이것도 어, 프랑스의 주택가에
야, 야, 선생님은 그림을 보고 그린 게 아니고 전부 가셔서 눈으로 직접 보신 작품을 그리, 그죠?
보고, 보고, 네, 사진은 우리 딸이나 손녀딸한테 부탁해서 담아오고 그 사진을 갖고 이제 보고 찍었, 그렸죠.
예, 사진에 담아오고, 어, 그렇죠.
네.
예, 이쪽으로 좀 볼까요, 선생님? 언덕 위의 교회, 세느강, 니스. 야, 선생님, 뭐, 이게, 이거는 몇 세, 나이가 어느 정도 되셔서 작년에요?
작년에, 네.
그러면 뭐, 건강하신 거네요.
야, 승희야, 수아야, 우리 여기 프랑스 갈 때가 작년이냐, 재작년이냐?
그죠?
이천이십이 년.
예, 뭐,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별 의미 없어요.
이십이 년. 아, 네.
<laughs>
네네.
해바라기.
네, 해바라기는 제 조카가 사업을 시작했거든요.
예. 어, 이거 가까이 좀 서주시겠어요? 예, 작, 작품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나오게 하려고.
네, 사, 네, 사업을 시작해서 그 자, 어, 사업이 본상, 번창하라고 꽃시장에 가서 꽃을 사갖고 와서 내가 집에 있는 백자 항아리에 제가 꽂아갖고 사진을 찍어서 그렸습니다.
예. 음, 예.
조카를 생각하고.
사, 사위?
조카.
조카.
네.
그러면 작품도 줘야죠.
네, 줄 거예요. 이따 올 거예요.
아, 줄 거예요?
네네.
파셔야 되죠.
아, 줄 거예요.
<laughs> 줄 거예요.
<laughs>
아, 이렇게 선생님은 작품마다 그 추억이 있고 의미가 있네요.
네네, 네네.
그죠? 예.
머리 구상을 하고 이제 또 시작을 하니까요.
음. 그럼 선생님이 어떻게 보면 기록이네, 기록.
네.
역사고 기록이네요. 아, 또. 음,
이것은 우리 저 지도해 주는 선생님께서 이 작품을 좀, 좀 어렵지만 한번 시도해 보라고 해서 르노아르 옛날 그 유명한 화가, 화가가 했는 그 작품을 갖다 주시면서 저보고도 한번 이게 약간 세, 새색만 그 분이 많으니까 아주 유화로는 그리기가 좀, 좀 어려운가 봐요.
음, 예. 예, 예.
그래서 주셨는데 아주 제한테 딱 맞았어요.
예.
그래서 아주 제 마음에 꼭 그게 잘 됐어요.
제가 충무로에서 카렌다 회사를 하거든요. 저도 이제 디자인한 지 한 사십 년 되는데, 제 눈에 보기 좋으면 굉장히 작품 수준이 좋은 겁니다.
네. 네.
<laughs>
<laughs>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네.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둘째 딸하고 <clears throat> 어, 국립미술관에 가서 이게 함스부르크 육백 년이라는 그걸 한 근 몇 달 동안을 전시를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궁에 있는 작가가 이걸 그렸다고 거기에서 나오더라고요.
어, 예.
그래서 내가 이제 또 그것도 우리 둘째 딸 보고 찍어라 이거.
어, 예.
그래가지고 와서 제가 또 그렸죠.
잘하셨어요.
작품이 좋아서.
잘하셨어요. <laughs> 요것도 뭐 집에 키우는 거겠죠?
그냥 난의, 난의 종류가 난, 양란 그 꽃 시리즈가 쭉 있더라고요.
예. 아, 예.
그래서 그 사진을 보고 이렇게 그렸어요.
그렇죠. 여기도 그렇고.
네, 저녁 먹고 나오니까 밤에 노을이 있고 너무 좋아서 야 이거 하나 찍어라. 가서 그려가겠다 그래가지고 어, 그랬죠.
음, 그렇죠. 요, 요거는 여기는.
이건 우리 손녀딸.
그렇죠. 이거, 이, 이 사진이, 이런 작품이 빠지면 큰일 나죠.
네. 네, 그래서 벌써 지금 얘가 이거.
<laughs> 그냥, 그냥 그림만 보셔도 그냥 얼굴이 그냥 금방 맑아지시고, 손녀딸?
네, 뭐 많이 컸죠 지금은.
네. 네, 많이 그렇죠. 옛날에 한, 한 십 년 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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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저도 두 살 된 손녀딸이 있습니다.
네, 이쁘죠?
예, 한 달 뒤에 또 작은 아들, 또 아들, 손, 손주 또 나오고. <laughs> 그 재미로 삽니다, 제가. 아, 그 다음에, 하여튼 뭐 쭉 그렇고, 제가 뭐 이거 빨리 보려고 그래요. 아, 선생님, 그렇게 하시고, 선생님의 기록이나 선생님의 역사 안에도 너무 즐겁고 재밌는 일이 많잖아요.
네, 네.
굳이 남의 작품까지 볼 필요도 없어.
넣을 필요가 없죠.
그릴 필요도 시간 낭비예요. 창작을 하셔야지, 그죠?
네, 네, 네.
예, 창작을 하셔야 돼. 창작을 하셔야 돼. 야, 집에 있는 거.
이건 저희 집에 있는 네, 도자기를 갖다가 이거 도자기 전시회 때 제가 한 우리 큰애가 유치원 다닐 때니까 한 지금 한 사십 년 전 됐을 거예요.
예. 어, 예.
그때 가서 내가 한 몇 작품을 사, 사와서 집에서 이제 보고, 네, 그,
예, 예, 도자기를 사온 지가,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러니까요. 이게 얼마나 좋아요. 이런 작품을 하셔야 돼.
네,
선생님께서 소장하시고, 요 꽃도 그렇게 그려져 있는 건가요?
네,
아니면 꽃은 별도로 선생님이 그린 거죠?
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 저, 그, 거기에서 그려져 있어요.
아, 그려져 있는 거를.
네, 네, 그려져 있어요.
아, 이렇게.
아유, 이거 포도송이를 하죠?
근데 조금씩 내가 이제 변화를 줬죠.
그렇지요.
네.
예. 아, 좋은 작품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이제 저쪽에는 이제 풍경도 있고, 어이쿠, 요건, 요건 아주 새롭네요.
이건 제가 프랑스 갔을 때 이렇게 그냥 길거리를 갔다가 저희가 한 열흘 동안 있는데 조그만 갤러리에 드로잉만 해가지고 이것을 갖다가 작품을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그려서 붙여놨더라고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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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 나도 가서 나는 그려가지고 거기는 들어가지 못하고 내가 이제 저기 에펠탑 앞에서 이제 찍어가지고 나도 똑같이 이제 잘라서 이제 그려봤죠.
아, 예, 예, 예.
근데 이제 사람들은 전부 다 없애버리고.
예, 아주 좋네요. 예, 아주 좋아요. <laughs> 이렇게 작품을 전체 크게 하나 그리는 것도 재밌는데, 이렇게 나눠 놓는 것도 재밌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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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 이렇게 잘라서 옆으로 붙여도 돼, 뭐.
네, 네.
<laughs> 그죠? 그죠? 아, 좋으시다. 그냥 행복해 보이시고, 가정이 다복해 보이시고 참 좋네요. 아, 여기는 어딘가요?
네.
여기가, 여기는 서해안 같기도 하고, 그건 우리나라예요.
아니에요. 우리나라에. 네.
네, 서, 서해안.
네, 서해안.
당, 당진, 서산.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뭐냐, 내가 이제 그림을 그리니까 친구들이 사진 찍어가지고 좋은 것을 이제 막 보내주죠.
예. 아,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중에서 이제 이렇게 한꺼번에 보내줬더라고요. 일몰하고 일출을. 그래서 같은 장소에 이게.
예. 같은 장소요.
네, 근데 각, 각도에서 좀, 어떤 분은 저기, 제주도 쪽에 있는 것이 아니냐.
이 어딜까? 어, 어, 꽃지. 예.
그리고 동,
근데 사실은 위치는 중요하지 않고요.
네.
야, 이거 표현을 기가 막히게 하셨네요. 어떻게 여기, 여기까지 이렇게 막 그게 무슨 봉화대 마냥 연결되는 것 같이 표현을 하셨지? 저 작품 아주 좋네요, 저건.
이게 메인 작품이죠.
이 작품이요?
네.
아, 제가 작품을 볼 줄 아네요. 그래서 선생님 잠깐만요, 조금.
<laughs>
어, 이거는 선생님이 일출이라고 생각하고 그린 거예요? 일몰이에요? 일몰이구나, 저기.
네, 머리.
아, 일몰로 써 있구나.
네네.
아, 이쪽은 일출로, 여긴 일출이고.
네네.
아. 그리고 북한산.
여기는 저희 남편하고 한, 네네.
자주 가시는데.
한 달이면 한두 번씩 갔던 그런 아주 눈에 익은 거리거든요.
에, 어, 그렇지.
네, 근데, 네, 그래서 이 사람을 빼고 여기에 이제 우리 꼬맹이들을 앉혀놓고 사진을 찍었는데, 이제 사람을 빼고.
그런, 그런, 이런 작품을 하셔야 돼, 선생님. 음, 예, 예. 여기는 순천만, 예, 그렇죠.
네, 순천만에 우리 가족여행 친척들 데리고 가서.
예, 예, 이쪽에.
아이고.
네, 홋카이도에 여행 갔다가 이 호수가 아주 네, 호수가 있어서 호수에 비치는 게 날씨가 너무 청명해가지고 아주 선명하게 비치더라고요.
후, 홋카이도. 음. 에.
그래서
아, 야, 선생님, 그동안 행사하시느라고 피곤하실 텐데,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고맙고, 좋은 기록이 될 거예요.
네네. 네. 네네네.
<laughs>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야, 고맙습니다.